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 모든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어, 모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 제가 무한의 계단 뭐, 기계공학자가 새로 나왔네요. 어, 슬라임? 아, 추석 이벤트네. 음. 근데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죠. 모든 캐릭터 해볼 거니까 랜덤 캐릭터, 랜덤 캐릭터. 비즈니스맨? 딱 한 판씩만 해보도록 하죠. 죽으면 끝입니다. 모든 캐릭터에 다 해봐야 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비즈니스맨. 아, 진짜 배그, 그 배그 갔네, 배그 갔네. 잠깐만요. 이제 한 번 더 갑시다. 이미 켰으니까 십이 칸, 그다음에 칠십이 칸. 우와, 이것도 성공한 비즈니스맨 비싸네요. 치어리 형? <clears throat> 치어리 형 기억하죠? 아니, 왜 안 돼? 아니, 난 무한의 계단 할 때마다 맨날 한데 진짜 이거 개빡치네? 아니, 진짜 내가 하고 싶어. 아, 광고 뭐야, 진짜. 무한의 계단 뭐냐고, 무한의 계단. 응? 근데 무한의 계단 할 때마다 안 되네, 진짜. 렉인가, 렉? 순간이동 개오바죠. 순간이동이야. 그만 순간이동이었어? 어제 치어리 형이고요. 보안관 이백을 한 번에 가야지 얻을 수 있죠. 무조건 비즈니스로 가야 됩니다. 아, 어쨌든 이렇게 보안관이 좀 안 돼. 보안관이 안 된다고. 복서 가보도록 하죠. 역시 난 복서밖에 없죠. 복서 옛날에 제가 복서를 샀는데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초기화가 돼버렸어. 그래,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초기화가 돼가지고 또 지워져가지고 다시 하는데, 아니 어떻게 이백을 못 가지? 기록이 구백십일 칸인데 저거를 내가 어떻게 하고 오지? 기억이 안 나. 아니 진짜 삼십이 칸에서 지금 기억해. <laughs> 와, 다행히 삼십이 칸에서 지금 기억하라 했는데 삼십이 칸에서 죽었어. 와, 진짜. 와, 학. 와. 완전 호박이네. 아. 그다음 테니스 선수도 있고요. 테니스 선수.
드라큘라. 어, 드라큘라 좀 특이하네요. 완전 괴물같이 걸어가죠. 태권소녀? 태권소녀는 조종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요즘 모든 만약에 모든 캐릭터가 어딘 게 있어가지고 바디걸드 내가 이제 칠백을 갔기 때문에 구백십일을 갔기 때문에 칠백에 주는 바디걸을 얻을 수 있죠. 옛날에 바디걸로 모든 걸 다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맞아, 제가 바디걸로 구백십일을 갔습니다. 주요 사실은 제가 바디걸로 구백십일을 갔죠. 그걸 어디 간자는 이벤트에서 얻었는데요. 어린 왕자가 되게 뚱뚱해. 어린 왕자가 무슨 징역의인이야. 어린 왕 샤라랄 <clears throat> 뻥이고요. 스케이팅, 바이킹 이것도 있는데 제가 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에타이 미식이야 무슨 무에타이? 무에, 무에를 하는 타이가요. <clears throat> 무에타이. 무에타이가 있네요. 무에타이. 리듬 체조, 리듬 체조. 서프, 메시 발리볼 빌리오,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프랑 이렇게 금돼지를 밟으면 돈줄이 생깁니다. 돈계단이. 또 돈 좀 먹어주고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찌개 밑에 초가 가는 게 십 초가 다 가면 끝납니다. 아, 백인 가자, 백인 가자. 아, 안 가도 되겠지만, 와, 와, 배 갔을. 안 가도 가겠지만 겨우 봐요. 아, 두 배? 아, 안 돼! 광고다이! 괴물같이 무섭네, 진짜. 오, 파마 있어. 장교, 장교도 제가 얻었죠. 총 맞은 거 싫어요? 마나토노. 마나토노도 개꿀이네. 물 마시네. 아, 힘드니까. 어리광대. 경비원. 경비원은 밤이 되죠? 경비원을 쓰면 무조건 밤이 돼야 됩니다. 경비원 모드가 있는데, 경비원 모드가 무엇이냐면, 여기다 밤 모드. 가면 경비원을 줍니다. 경비원은 껌껌해가지고 잘 안 보이고, 이거 그리고 이쪽에서 수선내려면 얻을 수 있는 거지만 우주인은 다리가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죠. 우주인 스콩박이죠. 우주인은 버거서 우주인은 정신을 몰라. 헤로지역 청푸걸 마술사 늑대소녀 주술사 억만장자 비갈주사 미치 훌라떼 소방관 키프엘사 화가 로커 간호사 보디빌더 간호사 얻었었네요.
이것도 특수 버튼이기 때문에 아까 억만장자부터 특수 버튼이기 때문에 재미. 음, 또 뭐가 있지? 많이 없네. 어, 인어왕자도 있어? 어린 왕자가 있는데? 어린 인어왕자도 있네? 마정청기사, 농구 비행기, 대장장이, 조각가, 집사, 해저, 헤어 디자이너, 펜싱, 해군제독, 정비사, 스키선수, 모델. 제가 아까 갖고 싶은 건 안, 안 나왔네요. 좋은 게 없어요. 요즘에 업데이트는 뭐 나온 게 없어. 정원사, 골프선수, 멋있어 보이는 캐디, 스팽크스는 스팽, 모아이 뭐야 이거. 지금 머리에서 흑피 나오는 거 실화야? 아, 죽어야겠다. 근육 있어 사람이었어? 너 어떻게 마크로사카 저 그림자 무시에서 실화야? 삼로리, 풍술 아티스트, 성직자, 네크로맨스, 페르시아 공주, 페르시아 왕자, 피피라치, 파파리치, 타자, 투수, 농, 농구의 한 살, 아니, 왕, 아나운서, 패스부스트, 오, 새로운 게 이거네. 아나운서가 패스부스트 점원이 새로 나온 거에 가상 캐릭터, 탁구 선수? 아, 보기도 싫은 게, 어, 뭐지? 르루이드? 얘도 변신 캐릭터네요. 원래는 오천 원인데 변신, 변신 캐릭터는 이만 원입니다. 카데스, 방통, 조련사는 루비고요. 팩 곱하기 투죠. 패시랑 같이 방송패. 오늘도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늑대 인간. 아니 진짜로 짜로 나 진짜 이거 변신할 때마다 진짜 짜증나고 빡치고 요로크롬이야. 아니 진짜 십오 세 <clears throat> 특별 알때 팩 제발 가자. 진짜 가보. 아니 다 왔는데 진짜 저기 뭐냐. 변신이 안 된다고. 변신 캐릭터가 맞아? 이거 변신 캐릭터야? 무알못이네. 무한의 계단 진짜 무알못이야. 무알못. 하, 진짜 천천히 가자. 천천히. 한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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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아니! 이거 진짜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맞아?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진짜, 진짜 나 하느님 진짜. 진짜 용암님, 아 진짜 용암님, 진짜 용암님도 소환하네. 진짜 물님, 진짜 늑대인간님, 진짜, 진짜 계단님 한 번만, 진짜 계단님, 진짜 계단님 한 번만 늑대인간 변신, 아니 계단님 진짜 한 번만, 계단님, 진짜 계단님 한 번만 부탁할게 진짜로. <laughs> 왜 나한테 왜 이러는데? 진짜 계단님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진짜 나 진짜 이것만 성공하고.
진짜, 아, 진짜 계단님 한 번만 무한의 계단 진짜, 진짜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거 진짜 늑대 인간 봐야 돼. 너 네가 늑대로 변신해야지. 아, 래퍼 고맙습니다. 래퍼님 감사합니다. 제발 한 번만 다 해줘. 그만 뭐 다 해줘. 그만 뭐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진짜 제발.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십 개만, 육십 개만 가면 돼, 육십 개만 가면 돼. 특별, 오, 됐어. 됐어, 변신했어. 오, 변신했어, 변신했어. 오호. 어, 늑대로 얼마나 다시 수 있을지. 그렇지, 변신입니다. 그리고 또 변신 캐릭터의 손오공, 이것도, 이거 삼만 원이야. 아니, 이거 얼마 주고 샀지? 기억에. 얘는 봉 때문에 정신없어. 태양신 가야 되는데. 태, 나는 태양신이 가는데, 양신이 진짜 가보자이. 아니, 진짜 육, 잠깐만, 이거 빵카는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안 가는데? 아니, 침착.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또 이거 한 칸, 한 칸 전략이야. 그러면서 스피드, 다시 또 한 칸, 한 칸, 한 칸, 스피드. 한 칸, 한 칸, 한 칸, 스피드, 스피드. 음, 스피드 한 칸, 한 칸. 태양신, 태양신 가보자. 그렇지, 이게 바로 전설의 태양신입니다. 뿌뿌. 아, 이쯤에서 펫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송편. 응? 공짜로 준 거네? 아, 이 송편이 공짜였구나. 그리고 원래 강아지, 고양이, 돼지, 펭귄, 꽃, 고릴라, 달팽이, 앵무새, 참치, 토끼, 공룡, 로봇, 카멜레온, 나무, 캥거루, 수아비, 개구리, 두더지, 바다표범, 악어, 달다람쥐, 복어, 지니, 라이키, 라이키하고 구미는 이거 이벤트에서 받은 겁니다. 이게, 이게, 이제, 이제, 뭐, 이제 못 받아요. 이벤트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벤트입니다. 구미와 라이키, 그 다음에 루돌프, 이제 합치서 합체할 수가 있습니다. 타고 다니는 구조 얘가 얘를 황금 내지, 북극곰, 스컹크, 뭐 이렇게 가고에 태엽인형, 문어, 뭔가 뱀, 닭, 독수리, 선지 이렇게 아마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저 사진 보고.